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우리 현재 모아바 사이트에 있는 가스기능사 CBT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이 가스기능사 CBT를 수강 신청을 하셨다면 얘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들 어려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의 강의실에 먼저 들어갑니다. 수강 중 내역 탭을 딱 눌러주시면 이러한 표시가 나오겠죠. 자, 보시면 가스기능사 CBT 모의고사라고 되어 있고, 자, 우리 가스기능사 CBT는 2012년도부터 2021년도 총 10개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문항수는 1500문항이에요. 10개년 1500문항 중에 무작위로, 우리 실제 CBT 시험도 무작위로 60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무작위로 60문제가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여러분들은 무제한 응시 가능해요. 아시겠죠? 자, 우리 모의고사 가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얘를 눌러주시면 지금까지 어떤 분이 총 3회차를 봤대요. 이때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몇 회차 받는지도 다 뜨고 그 옆에 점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몇 번 볼 수 있다? 무제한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 시험장을 갔어요. 우리 종이로 보는 거 아니죠? CBT 컴퓨터로 보는 시험입니다. 시험장 가시면 컴퓨터가 쫙 있습니다. 그 시험장 내에 컴퓨터에 여러분들 해당하는 좌석 번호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앉아주시면 이러한 표시가 떠 있을 거예요. 수험자 정보 확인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모아 가스기능사 CBT는 실제 우리 큐넷에서 진행하고 있는 CBT와 100%, 거의 100% 유사합니다. 거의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거의 100% 그대로 구현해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CBT 연습을 통해 실제 시험 경험도 하실 수가 있고요. 무제한 풀어봄으로써 더 시험에 합격에 가까워질 수가 있겠죠. 자, 수험번호가 있습니다. 성명도 있습니다. 생년월일, 응시 종목은 무엇인지 좌석번호까지 적혀져 있고, 왼쪽에는 그쵸, 여러분들이 등록한 사진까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리에 앉아주시면 시험이 시작이 되기 전에 감독관이 신분 확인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신분 확인까지 다 끝났어요. 실제 시험 들어가기 전에 유의사항, 안내사항이 진행이 돼야겠죠. 이 안내사항은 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방송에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안내사항, 본 시험은 가스기능사 필기과년도 기출문제가 랜덤으로 출제됩니다. 쭉쭉 객관식 60문항 60분으로 진행이 되고, 시험 도중 수험자 PC 장애 발생 시 손을 들어서 시험 감독관에게 알리면 긴급장애 조치 또는 자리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쭉 방송에서 안내사항이 나옵니다. 그러고 마지막에 다음 안내사항 보기를 클릭하시오 라고 나오면 그대로 우리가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얘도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유의사항입니다. 다음과 같은 부정행위가 발각될 경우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퇴실 조치되며 시험은 무효로 처리되고 3년간 국가기술 자격 검증에 응시할 자격이 정지가 됩니다. 방송에서 다 읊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안내사항 보기를 클릭하시오 라고 나오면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메뉴 설명을 해줘요, 이제는. 자, 문제풀이 메뉴 설명. 아래 문제풀이 기능 설명을 유의해서 읽고 기능을 숙지해 주십시오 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는 방송이 아니라 감독관과 같이 감독관의 안내를 받아서 문제풀이 메뉴 설명을 들으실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안내사항 보기 눌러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시험 준비는 완료입니다. 시험 준비 완료입니다. 아래 시험 준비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잠시 후 시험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시험이 자동으로 시작될 겁니다. 시험 준비 완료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말하지만 이전에 우리 문제 메뉴 설명까지 감독관과 다 끝이 납니다. 그러면 시험 준비는 완료가 된 것이에요. 시험 준비 완료 버튼 눌러주세요. 자, 완료 누르시고 정각이 되면은 바로 시험이 시행이 됩니다. 시험이 시작이 됐습니다. 어떤 식으로 나오냐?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 맨 왼쪽에는 글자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 돋보기 부분이 있어요. 중간 150, 작으면 100%, 크게 보겠다 200%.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크기로 봐주셔도 됩니다. 옆에 사람, 뒤에 사람이 내 거 보면은요, 그럴 리가 없겠죠. 우리 CBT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마다 문제가 다 다릅니다. 무작위로 출제가 돼요. 아시겠죠?
자, 화면 배치는 요렇게 볼 것인지 아니면 가로로 볼 것인지 아니면 하나씩만 볼 것인지 골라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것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실제 시험에서도요. 정말 동일하게 구현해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우리 전체 문항수가 몇 문항이라고요? 가스기능사? 60문항이죠. 60문항 중 내가 안 푼 문제가 몇 문항인지 그것까지 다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제한 시간은 몇 분이고 따라서 남은 시간이 몇 분인지 동일하게 시험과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자, 그 다음 옆에 보시면은요, 답안 표기란이 있습니다. 내가 1번 문제 풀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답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것이고, 2번 문제 풀었습니다. 그러면 2번 문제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것이고, 우리가 맞다라고 생각된 답에 그 다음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3번 문제 풀어요. 아, 풀었습니다. 체크. 근데 3번 문제를 풀었는데 나 3번 문제 답 바꿀래? 라고 할 거면 1번으로 다시 체크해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4번 문제 체크, 체크, 체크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주시면, 자, 안 푼 문제 지금 몇 개입니까? 48개입니다. 우리가 푼 문제 12문제. 안 푼 문제까지 다 볼 수가 있다. 추가적으로 계산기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가실 때 계산기 무조건 지참해야 되나요? 지참해야 됩니다. 자, 요 계산기 가지고 풀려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어차피 실기시험도 보실 것이죠. 실기시험 보실 것이기 때문에 공학용 계산기는 손에 익혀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웨버 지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합니까? 총 발열량 H 나누기 루트 D예요. 루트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 공학용 계산기 가지고 해주셔야겠죠. 따라서 이 계산기 쓰시려고 요 계산기 가지고 가시면, 계산기 안 가지고 가시면 안 되고 공학용 계산기 무조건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계산기를 보니까 여기 루트 있잖아요. 얘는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하나하나 클릭해서 풀어주셔야 되는데 마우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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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뭔가 잘못 클릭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예 생뚱맞은 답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요 계산기 절대 쓰지 마세요 라고 권장을 해요. 어차피 우리는 실기까지 봐주셔야 되는 것이고 실기 보려면 공학용 계산기 정도는 손에 익혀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다 풀어요. 자, 문제를 풀려고 보니까요. 쭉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이런 문제 풀려면 연습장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컴퓨터로 보는 시험에 있어서 문제, 계산 문제 어떻게 풀까요? 시험장에서 다 나눠줍니다. B5 용지를 나눠줘서 여러분들은 챙겨가신 볼펜을 이용을 해서 그 연습장에다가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실제 시험과 거의 유사하게 준비를 하실 분들은 우리 모아가스기능사 CBT를 풀면서도 B5 용지를 이용을 해서 계산 문제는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문제 저는 이제 다 풀었습니다. 다 풀었어요. 그 다음 답안 제출할 겁니다. 답안 제출 눌렀을 때 우리가 문제 제가 다 풀었다고 했지만 60문제를 다 풀었습니까? 아닙니다. 따라서 안 푼 문제가 몇 개 존재하는지조차 우리 실제 시험장 가셔도 동일하게 요 경고문이 뜨고 우리 모아가스기능사 CBT에 있어서도 동일한 경고문이 뜹니다. 따라서 안 푼 문제가 존재한대요. 그래도 답안을 제출하시겠습니까? 아니야, 나는 문제 더 풀 거야. 하고 문제 다 풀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아, 이젠 정말 문제풀이 끝났다. 나 나머지는 다 모른다. 하면 확인 눌러서 한 번 더 나와요. 자, 이전에는 안 푼 문제 몇 개입니다. 한 번 경고했죠? 확인 눌렀다라고 해서 바로 점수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번의 경고가 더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자, 더 눌렀어요. 두근두근 하겠죠? 점수가 몇 점? 8.33점. 그럼 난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불합격이다. 그러면 이제 계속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 모아가스기능사 CBT는 무제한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다시 보실 분들은 다시 봐주시면 되고, 확인 완료하신 분들은 확인 완료 탭 눌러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아, 난 뭐가 틀렸는지 궁금하다, 왜 틀렸는지 궁금하다, 해설 보기 눌러주시면 돼요. 실제 시험장에서는 해설 보기는 없어요. 아, 다시 보기와 해설 보기는 없습니다. 확인 완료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 모아에 있어서는 다시 보기도 있고 해설 보기까지 넣어놨습니다. 자, 해설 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틀린 문제가 나오고 그 틀린 문제 왜 틀렸는지까지 나와요. 그 해설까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도 왜 틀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문제 나오고요. 그 밑에 해설까지 다 나옵니다. 왜 틀렸는지.
틀린 문제 나오고 상세한 해설까지 나온다. 자, 그러면 이제 정말 끝이 났습니다. 고시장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나가서 아까 전에는 3회차까지 누군가가 봐놨습니다. 이번에 제가 4회차 봤습니다. 합격이었습니까? 불합격이었습니까? 불합격이었어요. 계속해서 시험 응시해서 여러분들이 합격이 날 때까지, 합격이 계속해서 날 때까지 일단 강의를 먼저 들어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아와 함께 가스기능사 CBT 문제를 계속 풀어봄으로써 확실하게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 시험장 가셔서 시험장에서도 합격 받으시길 바랍니다.